김효선 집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교회에 모여 함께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힘들 때, 슬플 때, 기쁠 때, 필요할 때, 일상의 순간 교회와 주님이 떠오르게 하심을 영광드립니다.
아멘.
모든 생명이 에너지를 발산하는 계절입니다.
주여.
자연의 경이와 이치에 늘 겸손함을 배웁니다.
아버지.
아름답고 따뜻한 이 봄에 넓고 깊은 다양하고 다정한 관계들로 서로에게 힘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아멘.
우리 모두는 저마다의 어려움과 시험을 치르고 있습니다. 처지와 상황을 한탄만 하기보다는 슬기롭게 대처할 수 있는 지혜를 구합니다.
아멘.
이번 주 총선이 있었습니다. 흑백 논리의 갈등이 아니라 더 나은 삶의 방향을 위하여 함께 대안을 모색하고 화합을 위해 노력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아멘.
세월호 십 주기입니다. 세상사에 무심한 날들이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주여.
나만 아니라면 괜찮다는 아니란 생각이, 내일 아니라고 지나쳤던 무관심이 안전한 사회와 평화로운 세상을 가꾸는데 큰 고난임을 이해할 수 있게 해주세요.
아멘.
유가족의 슬픔과 아픔을 어루만져 주시고 건강한 회복의 힘을 간구합니다.
주여. 아버지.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 건강과 쉼이 있는 교회의 안녕을 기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이사야서에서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너무 오랜만에 뵌 것 같습니다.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샬롬, 반갑습니다. 주변에 예, 그래. <laughs> 예, 그래. 오래됐죠? 이천십칠 년쯤 됐나요? 우리 어, 네, 세월호 기도회를 그 개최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우리 준비하면서 어, 우리 이양수, 이양수 선생님, 어, 그리고 저기 꽃 피는 봄날에 이요섭 목사님, 이제는 목사님이죠. 그때는 전도사님이셨는데, 그 다음에 어, 김효선 그 당시에 선생님 뭐 이렇게, 그 다음에 또 그 당시 와이엠씨에이 그 사무총장님 계셨고, 하여튼 그때 만난 인연이 이제 이렇게까지 오게 되는 것 같고, 우리 오늘 뭐 보통 저희는 오면은 한 삼 개월 동안 말을 안 걸어요. <laughs> 근데 알고 있는 분이니까 어, 말씀드리는 건데, 그때 김효선 이제 집사님이죠. 집사님을 우리 교회에 밀어 넣으면서 나도 한번 꼭 갈게 하더니 한 팔 년 만에 처음으로 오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제 티비를 보는데 그 세월호 얘기가 나옵니다. 세월호 얘기를 나오면서 벌써 그 세월호에 있었던 그 생존자들의 모습이 어, 비춰지는데 너무 많이 큰 성인이 되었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그걸 보면서 마음이 너무 아파서 하는데, 오히려 너무 아프다 보니까 뭐 외면하게 되는 경우도 많고, 어떤 사람들은 지겹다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어, 본인의 일이 아니니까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 그 아픔 속에서 살아가는 그 사람들의 마음에 정말 우리는 하나님의 위로와 또 우리들의 관심이 계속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뭐 제대로 밝혀진 게 없잖아요. 예, 아무튼 어, 저희들도 함께 기도하고 응원하는 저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그 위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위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잠깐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들은요, 심리학적으로 어, 위로가 제일 필요한 심리적 기제라고 표현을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을 살아가는 것도 힘들지만 어, 겁나잖아요. 미래를 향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모두가 과거의 상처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위로에 대해서 저희들이 간과하고 뭐 사람들이 혼자 잘 헤쳐나갈 거라고 하지만, 근데 인간은 그렇게 강한 존재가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지나서 생각해보면 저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다 이겨낼 수 있을 것 같고 내가 다 승리할 것 같지만 사실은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무너질 때도 있고 쓰러질 때도 있고 지칠 때도 있습니다. 위로받고 싶어서 어, 아내한테 가가지고 얘기합니다. 하, 내가 너무 힘들고 어, 좀 위로해줘 이러면은 보통 뭐라 그래요? 옆에 있는 사람이. 그렇죠. 어, 그, 그, 아, 너무 경험에서 나오는 얘기라. <laughs> 아, 하여튼 욕이라 안 먹으면 다행이지 않습니까? <laughs> 왜 그래? 이러면서 정신 차려 이러고 어. 위로가 되지 않죠. 왜 자꾸 복귀를 해요? <laughs> 세, 아, 저, 저한테 하는 얘기였어요? 아, 아, 저는 세차를 시킨 적이 없습니다. 아, 알아서. 예, 죄송합니다. <laughs> 자, 그런데 어, 비단 이 위로라는 문제가요, 지금에서도 너무나 필요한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오늘날만의 문제는 아니었어요. 그래서 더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이 바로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구약시대에 이렇게 어려운 그런 상황이 일어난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처참한 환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대 왕국, 이스라엘이 사는 그 유대인들의 왕국은요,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우리 바빌로니아라고도 얘기하잖아요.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무너졌습니다. 찬란했던 예루살렘 성전은 불타버렸고 황량하게 폐허가 되어버렸습니다. 이스라엘 지도, 지도자들과 백성들은요, 그냥 포로로 잡혀가고 그냥 낯선 땅에서 다 붙잡혀갔습니다. 그러면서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면서 지쳐갑니다. 그리고 이제 모든 것에 가능성이 없다라는 그 절망으로 백성들 전체가 낙담하고 실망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어, 이 백성들인 이 사람들은요, 그 거의 자기들이 선민의식이 있고 하나님께 선택받은 민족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인데 도저히 이해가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내가 이 고생을 당해야 되는가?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이 민족이 완전히 박살이 나가는 그 과정 가운데서 나, 내가 왜 이렇게 되, 되는가 하면서 그 칠십 년을 지나면서 완전히 지쳐버렸던 것이죠. 그런 이들에게, 그런 이들에게 오늘 하나님은 위로를 주시고 계시는 겁니다. 이사야를 통해서 위로해 주시고 계시는데, 처음에 이 하나님이 그 이 포로 생활을 예언할 때 무슨 얘기를 했냐면, 이스라엘이 이렇게 무너질 수밖에 없었던 것은 하나님께 대적해서라는 것을 얘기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보면요, 참 재밌어요. 여러분, 제가 질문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거짓말을 할 줄 알까요, 모를까요? 할 줄 안다. 하나님인데 어, 할 줄 안다. 뭐 본의 아니겠지만 어쨌든 하나님은요, 하다 보니 거짓말을 너무 많이 하셨어요. 많은 거짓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화가 이까지 납니다. 이까지 나가가지고 내가 너희를 완전히 멸망시키고 어, 불바다를 만들어버리겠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난리를 칩니다. 그러다가 조금 있으면 어, 거짓말이라는 표현은 그렇습니다만은 마음이 또 바뀌어요. 마음이 바뀌고 그들의 마음속에 또 새로운 이야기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요, 그래서 처음에는 가만두지 않겠고 너희 백성을 다 흩어버리리라 라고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에 와서 이스, 이사야를 쓱 들이밀면서 뭐 해주냐면, 아, 내가 용서할게. 내가 용서해줄게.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자녀들 보고 어 이제 어느 정도 크면은 어 뭐 이런 표현은 그렇습니다만은 그 강단에서 저희 어머니가 많이 쓰던 표현이라 저희 어머니가 안 계셔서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데, 패 죽이고 싶다.
라는 표현을 많이 쓰셨습니다. 패 죽이고 싶다라는 표현을 썼는데 어떻게 자식을 패 죽이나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있었던 기억이 나는데, 살다 보니 그 마음을 알 때도 가끔은 있었던 것 같아요. 그죠? 어, 패 죽이고 싶다. 그러니까 얼마나 그 그래요. 그런데 그렇게 하다가도 애들한테도 막 패 죽이고 싶다가도 막 승질을 막 내놓고 나면 미안해져요. 그죠? 미안해지고 다시 뭐, 뭐 어떡합니까? 아, 괜히 막 뭐 지가 잘못했으니까 사과는 못하겠고 막 맛있는 거 사다 주고 막 이러죠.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도 어, 너무 화가 나가지고 어, 애가 갖고 있는 핸드폰을 한번 집어 던진 적이 있어요. 어, 누구라고 얘기를 못하겠습니다. 완전 집어 던져놓고 결국 어떻게 됩니까? 새로, 새로 사줘야 되잖아. 그 누구 돈이에요? 손해는 내가 보는 거야. 결국 내가 손해보게 되는, 그러면서도 더 좋은 걸로 사줄 수밖에 없는 부모의 심정이, 사실은 우리가 너무 복잡하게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좀 생각해 볼 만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쑥 들어가요. 쑥 들어가서 이사야를 통해서 위로해 주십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제는 이스라엘아, 니네가 죄값으로 받아야 될 형벌과 심판이 끝났다. 그리고 내가 용서해 주겠다. 이제는 새로운 소망을 가져라 라고 얘기해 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사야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가서 내 백성을 위로해라. 내 백성을 위로해라. 아, 이거죠. 예. 위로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가서 어떻게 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냥 외치고 돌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을 만나 주시는 것이죠. 여러분, 위로라는 것은 가장 효과가 있는 것이 바로 만남이에요. 만남. 여러분, 아플 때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전화로도 뭐 아프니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 어떻게 해요? 가서 병문안을 제일 많이 하잖아요. 가서 만나주잖아요. 왜요? 더 힘든데. 장례 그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결혼식장은 못 가도 어딘 가라? 장례식장은 가라. 왜요? 위로하러 가는 거잖아요. 위로. 근데 생각해 보면요, 어, 안 가면 금전적으로 더 이익이라고 맞잖아요. 가면은 밥 줘야 되지. 어, 그러면은 이제 부조 조의금만 내는 것보다 더 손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요? 사람이 오는 게 좋습니다. 뭐 때문에? 만남을 통한 위로가 있기 때문이죠. 아, 저 사람이 나를 위해서 이까지 달려왔구나라는 그 위로가 우리도 알게 모르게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만남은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사야는 이렇게 외치죠. 외치는 자여 소, 외치는 자의 소리여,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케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작은 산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않은 곳이 평탄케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며. 이렇게 얘기하면서 주님을 만날 준비를 하자라는 얘기를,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하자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를 만나 주시는 것이 중요하고 만남을 중요히 여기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위로하고 싶으시면 만나 주셔야 돼요. 만나 주셔야 돼요. 물론 다른 것도 위로가 됩니다. 근데 효과가 제일 큰 게 직접 만나 주시는 게 효과가 제일 크다라는 겁니다. 미국의 한 소년에 대한 뭐 감동 어린 기사가 난 적이 있죠. 여러분도 다 아실 겁니다. 이 소년의 엄마가 암에 걸리셨어요. 암에 걸려가지고 어, 머리를 다 깎게 된 거죠. 항암 치료를 하다 보니까 머리를 다 깎았죠. 그랬더니 이 생각이 있는 이 아들이, 이 소년이 엄마가 너무 마음 아파 보이고 너무 좌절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 엄마 따라서 자기의 머리도 빡빡 깎습니다. 항암 치료 받으면 머리가 다 빠지니까요. 머리를 빡빡 깎습니다. 얼마나 대견합니까? 그런데 이제 옛날 얘기니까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깎고 났더니 주변 애들이 대머리라고 놀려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조금 더 지나니까 이제는 정의롭다고 생각하는 어 저기 그, 그 당시에 보수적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다 와가지고 이 아이를 괴롭히고 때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때렸을까요? 그때 칠십 년대 팔십, 팔십 년대 스킨헤드족이라고 있었잖아요. 무슨 우리로 치면은 어 뭐 약간 그 깡패 같은 사람들이에요. 스킨헤드족이 문신하고 다니는 거. 옛날에 머리를 밀고 다녔으니까. 그렇게 오해를 받고 혼나기도 시작하고, 아, 맞기도 하고. 그리고 또 백인이었거든요. 또 정의로운 애들이 머리도 깎고 뭐 이렇게 다니고 있으니까 또 케이케이케이 백인 우월주의 다니라고 해서 누가 괴롭혔냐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괴롭혔답니다. 잘 몰랐잖아요. 근데 엄마가 암에 걸려서 머리를 깎는다라는 얘기를 하면 엄마가 너무 더 안타깝게 될까봐 얘기를 안 하고 계속 맞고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얘기를 가장 친한 친구한테만 얘기를 한 거예요. 친구가 얘기한 거죠. 너 왜 이렇게 맞고 다니냐? 맞고 다니냐? 그러면서 막, 어, 했더니 얘기를 해준 거죠. 사실은 이러이러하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결국 이 얘기가 어, 이 친구를 통해서 어, 지역신문에도 나기 시작하고 교내에서도 돌기 시작하고 하면서 나중에 오히려 더 큰 위로를 받게 되었다라는 하나의 이야기가 있는 것이죠. 근데 이 부분이 완전히 뭐 다 비교할 수는 없겠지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어, 고난받고 고통받는 그 메커니즘 자체는 비슷한 부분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 스스로 고통을 당하시고 그 아들을 주셔서 괴로움을 당하셨다라는 그 복음의 메커니즘이랑 비슷하다라는 거예요. 그 메커니즘은 뭐냐? 누구를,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누군가를 위해서 내가 희생한다라는 거예요. 그거를 어려운 사랑의 용어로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아가페적 사랑이라고 합니다. 아가페. 이 주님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사랑하기 때문에 이 인류를 위해서 받은 고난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문제는 예수님이 당한 고난은 온전히 당한 고난이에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지난번에 어, 새벽 기도회 할 때 말씀드렸지만 예수님께서 뭐예요? 인간의 몸으로 오셨기 때문에 하는 이야기 내내 뭐냐면 아, 안 하면 안 되냐 이런 뉘앙스가 있어요. 주님, 이 잔이 내게서 떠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잔을 제게서 치워주십시오. 이렇게 해놓고 나중에 그러나 하나님 뜻대로 하시옵소서라고 얘기해요. 그 고통을 알고 계셨고 당하기 싫었던 것이 그게 인간의 모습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어렵게 고통받고 돌아가신 주님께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께 위로받기 원하잖아요. 우리는 어떤 위로가 되고 있나요? 어떤 위로가? 신앙은요, 그래요. 우리 아이들의 성장 과정과 비슷합니다. 애들이 어렸을 때 하여튼 뭐 다 달라 그러잖아요. 이것도 달라 저것도 달라 하다 하다 이제 좀 크면은 그 어, 마트에 누워서 땡깡 시장 하지 않습니까? 막 와 사네 이렇게 얘기하면서 달라요. 뭐 맡겨놨나? 그렇지 않습니까? 그게 성장해 나가요. 당연한 건 줄 알고. 그리고 나이가 먹고 이제 자식을 낳고 성장해 나가면서 아, 이제는 내가 드려야 되는구나. 나도 위로를 해드려야 되는가를 깨닫게 됩니다. 제가 어렸을 때 제일 이해가 가지 않았던 게 어, 설날 때 세배를 하는데 저는 세뱃돈을 받았는데 어머니 아버지는 세뱃돈을 할아버지께 드리는 거예요. 왜 주지? 왜 주지? 얼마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주는 거예요. 세배하고 세뱃돈까지 주면 시은아 손해지.
그래 안 그래? 얼마 많이 손해지. 많이 손해지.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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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어. 많이 손해란 말이에요. 근데 왜 줍니까? 이제는 이제는 그 부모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기 때문이고, 또 그 은혜에 대해서 오히려 어 이제 나이 들어가시는 부모님에 대한 또 위로가 되어 준다라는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저는 하나님의 위로를 여러분들이 만남으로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이렇게 와서 그냥 예배만 드리고 가는 게 아니라 정말 시간을 두고 하나님 앞에 좀 기도해 보세요. 잠깐이라도. 우리 하자 그랬잖아요. 하루의 시간을 정해서 만나주시는 하나님을 느낄 수 있다니까요. 지금도 만나주고 있지만 우리가 깨닫지 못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공기는 없어봐야 있음에 감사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공기를 숨을 쉬지 못하면 우리 주변에 보이지 않아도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정말 공기 나쁜 곳에 가, 가던가 아니면 숨을 쉴 수 없을 때 이 공기의 귀함을 알듯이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만나주고 있지만 우리가 느끼지 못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 하나님의 위로는요, 진실한 사랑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사랑한다라는 얘기를 참 많이 하십니다. 근데 구약에서는요, 조금 세게 하시죠. 어, 대놓고 사랑한다 사랑한다 뭐 이런 얘기는 많이 없습니다만은 사랑하시는 게 느껴지는 겁니다. 사랑이 있으면요, 아픔에도 위로가 되고 있습니다. 기독교의 기본적인 사상은요, 사랑입니다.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아가페, 희생의 사랑이에요. 그래서 오래가는 부부, 오래가는 그 가정, 그리고 오래가는 친구 사이, 오래가는 무슨 뭐예요? 동아리, 뭐, 뭐 다 좋습니다. 오래가는 이 모임에는요, 뭐가 있냐면 항상 희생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희생하는 사람들이. 시간을 희생하든 물질을 희생하든 뭘 희생하든 희생하는 거예요. 그 모임 자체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오래 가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얼만큼 사랑하고 있나요? 우리는 주변을 돌아볼 때 우리가 사랑하는 것이 그냥 우리 욕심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뭔가를 사랑했을 때 우리는 희생할 수 있다라는 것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헬렌 켈러라는 사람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세상에는 고통과 아픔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나 한번 돌아보면 이러한 아픔과 고통을 극복한 사람들로 또 가득 차 있습니다.
그잖아요. 세상에는 고통과 아픔이 가득한데 더 많은 게 그 고통과 아픔을 극복한 사람들이 더 많다니까요. 아이러니컬하게도 인생의 아픔을 극복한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을 돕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이 더러운 세상이라고 표현하지만 이 더러운 세상이라고 표현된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그 극복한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이라는 겁니다. 근데 때로는 힘들잖아요. 때로는 어렵잖아요. 다른 세상 사람들은 혼자서 힘들어해야 되고 친구들의 위로, 뭐 부모님들의 위로, 뭐 주변 사람들의 위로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건 한계가 있잖아요. 믿는 사람들은, 기독교인들은 하나님의 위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바로바로 만나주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지금 부활절을 지나서 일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 일상이 이제는 누군가에게는 많은 일들이 있고, 우리 학생들 많이 못 왔잖아요. 학생들에게는 또 시험이라는 존재가 있어요. 시험 치지 이제. 완벽하게 준비됐다는 소문을 들었다. 아니야? 지난번 시험은 그 상승을 위한 잠시 후퇴일 뿐이라는 얘기를 들었다. 아니야? 맞지? 어, 맞다, 맞아, 맞아. 아, 그래. <laughs> 누구나 시험 속에 살아가고 어, 또 시험을 쳐야 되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도 시험 쳐야 될 게 많고요. 그 시험이 우리를 살아가게 하는 힘이라는 고백이 우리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고통에 동참하며 위로해 주시는 주님을 여러분은 좀 만나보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만남으로 위로하시는 주님, 또한 사랑을 주시면서 위로하시는 주님, 이 주님을 이천이십사 년도에서는 만나시기를 바라고요. 마음의 힘을 얻고 신학의 능력을 얻고 삶의 생기가 넘치는 올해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또한 우리도 우리가 이겨내고 극복하고 우리가 위로받았기 때문에 다른 이들의 고통에 동참하고 다른 이들이 또한 우리를 만났을 때 그들도 위로받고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위로를 전할 수 있도록 살아가는 우리 쉼이있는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사야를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엿봤습니다.